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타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올타디 제작자가 다음 업데이트 날을 발표하였습니다. 그럼 도대체 올타디는 언제 업데이트 할까요? 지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바로 올스타타워디펜스 디스코드 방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네이비 제작자가 글을 하나 올렸었는데요. 보시면 다음 주말에 업데이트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스타패스가 이제는 끝이 나고요. 새로운 것이 온다고 하네요. 뭐야, 이제 드디어 스타패스가 끝났나 봅니다. 지금 이렇게 스타패스를 보면은 백육 일이라는 시간이 남았어요. 그런데 이 시간이 지켜지는 게 아니라 바로 다음 주 주말에 업데이트가 이루어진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이 시간을 절대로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 전에 이 스타패스를 빨리 올리셔야 되는데요. 사실 이 스타패스를 올리는 게 어렵지는 않아요. 여러분들에게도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미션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도 순식간에 스타패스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정말 어렵지 않게 올릴 수 있고요. 저는 벌써 스타패스 레벨이 백칠십오나 됩니다. 저는 딱히 스타패스를 올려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티어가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그나저나 정말 웃긴 게 하나 있어요. 뭐냐고요? 바로 시스이 스킨입니다. 여기 보이는 이 시스이 스킨을 캐릭터로 만들어준다고 했는데 아직까지 만들어주고 있지 않습니다. 도대체 언제 바꿔주는지 모르겠어요. 해준다고 해놓고 해주지도 않고 진짜 올타디 제작자들 아직까지 모른 것 같습니다. 신뢰가 이렇게 바닥에 떨어져서야 되겠어요? 저는 다음 주 주말에 업데이트 한다고 하는데 과연 이것도 지켜질지 지켜지지 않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안 할 가능성이 팔십 퍼센트가 넘고요. 만약에 한다고 하더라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생각보다 상당히 높습니다. 하여튼 별패스에 있는 캐릭터들이 생각보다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얻으셔야 되는데요. 특히 여기에 있는 야마모토도 너무나도 좋고요. 그 다음에 칠성 버프의 최강자죠. 블리치 캐릭의 유아바도 무조건 꼭 얻으셔야 됩니다. 무한모드의 필수 캐릭이니까 말이죠. 여러분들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요. 끝까지 하셔가지고 별패스 올리신 다음에 꼭 이 두 명의 캐릭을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나저나 다음 별패스 캐릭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너무나 기대가 되긴 하네요. 그 전에 캐릭터나 꼭 제대로 만들고 출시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실망한 적이 너무나도 많으니까 말이죠. 그나저나 코드 캐릭터도 나온다고 하는데 언제 나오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프리티 애니메걸이라고 있는데 이 친구도 코드 캐릭으로 나올 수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크고요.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여기 있는 캐릭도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도대체 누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빨리 코드 캐릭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업데이트 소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은 다음 주 주말에 업데이트 할 것 같나요? 하지 않을 것 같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해요. 모두들 안녕!